매일 종점까지 가는 한 할머니. 왜일까요? 안녕하세요. 극적인 한순간입니다. 이 채널은 평범한 사람들의 특별한 사연과 마음을 울리는 극적인 순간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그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느 한 시내버스 기사의 사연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한 평생 잊지 못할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올해로 시내버스를 운전한 지 15년이 넘었습니다. 새벽 5시에 일어나 첫 차부터 막차까지 하루에도 수백 명의 승객들을 태우고 내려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의 바쁜 발걸음, 학생들의 웃음소리, 어르신들의 정겨운 대화. 그 모든 일상의 풍경이 제 버스 안에서 흘러갔습니다. 그 수많은 승객들 중에서도 단 한 분, 제 마음을 깊이 울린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정류장에서 제 버스를 타시던 한 할머니였습니다. 오전 9시 15분. 정확히 그 시간에 할머니는 늘 그 자리에 서 계셨습니다. 나이는 70을 훌쩍 넘으신 듯 보였고 키는 작으셨지만 허리는 꼿꼿하셨습니다. 언제나 낡은 가죽 가방 하나를 소중히 안고 계셨죠. 그 가방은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할머니가 애지중지하는 모습을 보면 그 안에 무엇인가 소중한 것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에게는 변하지 않는 습관이 하나 있었습니다. 버스에 오르시면 늘 같은 자리로 향하셨거든요. 창가 두 번째 줄 왼쪽 자리. 마치 그 자리가 할머니만의 특별한 장소인 것처럼 말이에요. 그곳에 앉으시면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아무 말 없이 종점까지 가셨습니다. 1시간 넘는 긴 여행 동안 졸지도 않으시고 스마트폰을 보지도 않으시고 그저 창밖 풍경만 바라보셨습니다. 처음에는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매일 출근하는 단골 승객이겠거니 아니면 종점 근처에 볼 일이 있으신 분이겠거니 했죠. 그런데 며칠이 지나고 몇 주가 지나고 몇 달이 지나도 변함이 없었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날씨가 아무리 험해도 할머니는 늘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서 계셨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날이 있습니다. 태풍이 몰아치던 어느 여름날이었어요. 바람이 워낙 세서 버스도 휘청거릴 정도였고 대부분의 승객들이 외출을 포기한 날이었죠. 저는 혹시나 해서 할머니가 늘 서 계시던 정류장을 천천히 지나갔는데 놀랍게도 할머니는 그곳에 서 계셨습니다.
우산도 소용없을 만큼 거센 비바람을 맞으며 흠뻑 젖은 채로 말이에요. 할머니, 이런 날은 집에 계셔도 될 텐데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렸더니 할머니는 젖은 머리카락을 손으로 넘기며 미소 지으셨습니다. 괜찮아요, 기사님. 나는 가야 할 곳이 있어서요. 그 말씀을 들으며 저는 묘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볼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가야 할 곳이 있어서라고 하셨거든요. 마치 그곳이 할머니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장소인 것 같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다른 승객들도 할머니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좋지 않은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어요. 저분 집이 종점 근처인 거 아니야? 아니야, 매일 똑같이 타잖아. 뭔가 이상해. 혹시 치매 걸린 거 아니야? 집을 찾지 못해서 계속 버스만 타는 거 아니야? 요즘 그런 어르신들 많다던데. 어떤 날은 더 심한 말들도 들렸습니다. 괜히 자리 차지하네. 돈은 제대로 내는 거야. 저런 분들 때문에 진짜 급한 사람이 못하는 거 아니야? 가족들은 뭐 하는 거야? 저런 할머니 혼자 다니게. 그런 말들이 들릴 때마다 저는 룸미러로 할머니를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늘 미소만 지으셨어요. 대꾸하지 않고 화내지도 않고 그저 창밖만 바라보셨습니다. 그 모습이 더 마음 아팠습니다. 한 번은 젊은 직장인이 할머니에게 직접 항의를 한 적도 있었어요. 할머니, 매일 종점까지 가시는데 정말 볼 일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그 말을 다 듣기도 전에 할머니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젊은 양반, 나도 내 돈 내고 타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 그건 내 자유 아닐까요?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단단함이 있었습니다. 직장인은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자리로 돌아갔어요. 승객들 사이에는 크고 작은 사건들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일이 몇 가지 있어요. 어느 날은 한 승객이 지갑을 잃어버렸다고 소동을 벌였습니다. 그 승객은 버스 안을 이리저리 뒤지다가 갑자기 할머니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내 옆에 앉아있던 저 사람이 가져간 거야. 분명히 그래. 아니면 없어질 리가 없잖아. 다른 승객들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당황한 기색 없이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가방을 열어보이셨어요. 확인해 보세요. 나는 숨길 게 없어요. 저는 급히 차량용 CCTV를 확인했습니다. 몇 분 뒤 지갑은 그 승객이 앉았던 좌석 틈 사이에서 발견됐어요. 할머니가 아닌 그 승객이 스스로 흘린 것이었죠. 승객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오르며 머쓱하게 사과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 제가 너무 성급했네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냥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만 지으셨어요. 괜찮아요. 누구에게나 실수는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는 다시 자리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관대함에 저는 더욱 감동했습니다. 또 다른 날에는 젊은 대학생이 할머니와 자리 때문에 실랑이를 벌인 적이 있었어요. 할머니, 죄송한데 왜 꼭 이 자리에만 앉으세요? 다른 자리도 많이 있는데. 저는 차멀미가 심해서 꼭 창가에 앉아야 하거든요. 할머니는 잠시 그 학생을 바라보더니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젊은 친구야, 나는 이 자리가 좋아서 그래요. 이 자리에서 보는 풍경이 특별해서 말이에요. 하지만 내가 정말 필요하다면. 할머니가 일어나려 하자 그 학생이 황급히 손을 저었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다른 자리에 앉을게요. 할머니는 고맙다는 듯 미소 지으시며 다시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리고 작게 중얼거리셨어요. 이 자리에서는 도일이가 잘 보여서. 그 말이 왠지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할머니와 아이들 사이에는 특별한 교감이 있었어요. 아이들은 어른들처럼 선입견이 없어서 그런지 할머니에게 순수한 호기심을 보였거든요. 어느 날 유치원생쯤 되어 보이는 꼬마가 엄마 손을 잡고 버스에 탔어요. 그 아이는 할머니를 보더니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습니다. 할머니 어디 가요? 순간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셨어요. 평소에 잔잔한 미소가 사라지고 뭔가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더니 꼬마에게 다가가 머리를 쓰다듬으며 작게 웃으셨어요. 할머니는 소중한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야. 누구요? 할머니는 더 이상 말씀하지 못하시고 고개를 돌리셨어요. 그 모습을 본 저는 왠지 모를 뭉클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겨울날 막차 청소를 하다가 할머니가 평소 앉던 좌석 밑에서 낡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아마도 할머니가 실수로 떨어뜨린 것 같았어요. 봉투를 들어보니 무언가가 들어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혹시나 해서 살짝 열어보았는데 그 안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 몇 장과 색이 바랜 쪽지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들을 보는 순간 제 심장이 쿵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남자가 있었어요. 버스 기사복을 입고 있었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젊은 여인이 서 있었는데 분명 지금 매일 버스를 타는 그 할머니의 젊은 시절 모습이었어요. 다른 사진에서는 그 남자가 버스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새로 배치받은 노선에서 첫 운행을 하는 날인 듯 했습니다.
여인은 그런 남편을 자랑스럽게 바라보고 있었고요. 그리고 작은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오늘도 종점에서 보자. 도일 올림. 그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사진 속 그 남자는 누구일까? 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차고지에서 오래 근무한 박 선배님을 찾아갔습니다. 선배님은 이 회사에서 30년 넘게 일하신 분이라 옛날 일들을 잘 기억하실 거라 생각했거든요. 선배님, 이 노선에서 예전에 무슨 사고 있었나요? 박 선배님은 제가 보여드린 사진을 보더니 깊은 한숨을 쉬셨어요. 아, 이분. 한도일 기사님이구나. 정말 오랜만에 보네. 아세요? 물론이지. 20년 전쯤 한도일 기사님이 계셨어. 정말 성실하고 따뜻한 분이었지. 승객들한테도 친절하고 후배들한테도 잘해주고. 우리 회사의 모범 기사였어. 그런데 무슨 일이? 어느 겨울날이었어. 눈이 많이 내린 날인데 막차를 운행하다가 큰 사고가 났어. 빙판길에서 미끄러진 대형 트럭이 버스와 정면 충돌했지. 도일 기사님은 그날 밤 세상을 떠났어. 선배님의 목소리가 무거워졌어요. 그분은 종점 근무를 자주 섰어. 왜냐하면 집이 종점 근처였거든. 퇴근길에 부인과 종점에서 만나서 함께 집에 가는 게 일상이었지. 참 금슬 좋은 부부였는데. 순간 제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하나씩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그 할머니가 바로 한도일 기사님의 부인일까요? 선배님, 그럼 그분 부인은 어떻게 되셨어요? 글쎄, 장례식 이후로는 못 봤어. 아마 너무 상심이 크셨을 거야. 자식도 없고 남편이 전부였던 분이었는데. 저는 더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종점 앞 편의점 사장님께도 물어봤어요. 사장님, 혹시 매일 오시는 할머니 아시죠? 버스 타고 오셔서 따뜻한 음료 사서 벤치에 앉아 계시는. 아, 그분요? 물론 알죠. 20년 넘게 매일 오시는데 모를 리가 있나요? 20년 넘게요? 네, 제가 이 가게 한 지가 벌써 25년인데 처음 몇 년 빼고는 계속 보셨어요. 늘 따뜻한 음료 하나만 사가시고 벤치에 앉아서 1시간 정도 계시다가 다시 버스 타고 가세요. 뭔가 기다리시는 것 같나요? 사장님은 잠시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글쎄요. 처음에는 누군가를 기다리는 줄 알았는데 20년이 넘도록 아무도 안 나타나니까. 이제는 그냥 추억 때문에 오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종점 근처에 사는 이웃분의 말씀도 들어봤어요. 저분이요? 오래전부터 봤어요. 처음엔 젊은 남자분이랑 같이 오셨는데 어느 날부터 혼자 오시기 시작했어요.
아마 20년도 더 됐을걸요? 젊은 남자분이요? 네, 버스 기사복을 입은 분이었어요. 참 다정한 부부였는데 그 남자분이 어느 날부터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 이후로 할머니 혼자 오시는 거죠. 이제 확신이 들었습니다. 할머니가 종점까지 오는 데는 분명 남모를 이유가 있었어요. 하지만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완전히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느 조용한 저녁 승객이 거의 없는 버스 안에서 저는 용기를 내어 할머니께 말을 걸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너무 무례한 걸 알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왜 매일 종점까지 가시는 건가요? 버스 안은 고요해졌습니다. 엔진 소리와 바퀴가 도로를 굴러가는 소리만 들렸어요. 할머니는 잠시 눈을 감더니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마치 오랫동안 혼자만 간직해온 이야기를 처음 꺼내는 것처럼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젊은 기사 양반 참 예의가 있구먼. 궁금했을 텐데 그동안 참았을 거야. 할머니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이 묻어 있었어요. 20년 전 일이야. 내 남편 도일이가 마지막 날 나에게 그러더군. 여보, 오늘도 종점에서 보자. 내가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 말이 마지막이었어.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그날 밤 큰 사고가 났지. 도일이는 승객들을 지키려다가 혼자만 못 나왔어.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계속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 날부터 나는 생각했어. 도일이가 종점에서 보자고 했으니까 종점에 가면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바보 같은 생각이지만 다른 방법을 모르겠더라고. 할머니가 가방에서 낡은 사진 하나를 꺼내셨어요. 젊은 시절의 할머니와 남편이 종점 앞에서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로 올 거라고 믿었어. 언젠가는 종점에서 도일이를 만날 거라고. 하지만 날이 갈수록 도일이는 오지 않더군. 그런데도 계속 오신 건가요? 그래. 이제는 도일이를 만나러 오는 게 아니야. 도일이를 기억하러 오는 거지. 이 버스를, 이 길을, 이 종점을 사랑했던 내 남편을 잊지 않으려고. 할머니의 눈에서 조용히 눈물이 흘렀어요. 도일이는 승객들을 가족같이 생각했어. 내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려야지가 입버릇이었거든. 그런 도일이를 기억해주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나라도 기억해야겠다고 생각했어. 할머니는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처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는 것도 알고 수근거리는 것도 들렸지. 하지만 상관없었어. 도일이와의 약속이니까. 다른 가족은 안 계신가요? 없어. 도일이와 나 둘뿐이었거든. 아이도 없고.
도일이가 내 전부였지. 할머니가 가방에서 작은 보온병을 꺼내셨어요. 종점에 가면 도일이가 좋아했던 커피를 한 모금 마셔. 그리고 벤치에 앉아서 버스들이 오고 가는 걸 봐. 도일이가 운전했던 그 버스들을. 아직도 도일이가 어딘가에서 버스를 몰고 있을 것 같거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할머니. 젊은 기사 양반 고마워요. 그동안 나를 따뜻하게 태워줘서. 도일이도 분명 고마워할 거야. 할머니의 이야기를 안 후 저는 작은 것들부터 바꿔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비 오는 날에는 할머니가 젖지 않도록 정류장에 조금 더 가까이 정차했어요. 추운 겨울날에는 히터를 더 세게 틀었고 더운 여름날에는 에어컨을 할머니 자리 쪽으로 틀어드렸습니다. 할머니도 이런 작은 배려들을 알아채셨어요. 기사 양반 늘 고마워요. 도일이도 참 친절한 기사였는데 기사 양반도 그런 마음씨를 가지고 있구먼. 그런 말씀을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어느 날은 할머니가 감기에 걸리셨는지 계속 기침을 하셨어요. 그날 저는 편의점에서 따뜻한 꿀차를 사서 할머니께 드렸습니다. 아이고, 이런 걸 왜. 고마운데 미안하네. 괜찮아요, 할머니. 몸조리 잘하셔야죠. 도일이가 살아있었다면 이런 마음으로 나를 챙겼을 텐데. 기사 양반을 만나서 참 다행이야. 그 말에 저는 더욱 할머니를 잘 모셔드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놀랍게도 할머니를 대하는 다른 승객들의 태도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한 중년 여성이 할머니 옆에 앉았는데 할머니가 가지고 다니시는 오래된 사진을 보게 됐나 봐요. 할머니, 사진 속 분이 남편분이세요? 네, 20년 전에 세상을 떠난 우리 도일이에요. 그럼 매일 종점에 가시는 건 남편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바보 같은 일이지만. 그 여성은 더 이상 아무 말 하지 않고 할머니의 손을 조용히 잡아드렸어요. 그 모습을 본 다른 승객들도 숙연해졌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할머니를 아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종점 주변 상인들, 다른 버스 기사들, 단골 승객들. 종점 근처 약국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분 정말 대단해요. 20년 넘게 빠지지 않고 오시는데 한 번도 불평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항상 웃으시고 다른 사람들께 친절하시고. 다른 노선 기사 형님도 할머니를 알고 계셨어요. 도일 형의 부인이구나. 도일 형 정말 좋은 사람이었는데 부인분도 그때 그 마음가짐 그대로 사시는구나. 대단해. 할머니를 보며 많은 사람들이 감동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자신의 가족을 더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고 했고 어떤 사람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 할머니의 일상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지만 그 일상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승객들이 할머니께 자연스럽게 인사를 건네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할머니도 그런 인사들에 따뜻하게 응답하세요. 어떤 날은 젊은 엄마가 아이와 함께 타면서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기도 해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했어요. 아이는 할머니를 보며 환하게 웃고 할머니도 그런 아이를 보며 행복해하세요. 아가 할머니가 과자 줄까? 그런 모습들을 보며 저는 생각해요. 할머니의 20년간의 여행이 헛되지 않았구나 하고요. 지금도 할머니는 매일 오전 9시 15분에 버스에 오르십니다. 창가 두 번째 줄 왼쪽 자리에 앉아서 종점까지 가세요. 창밖을 바라보며 때로는 조용히 미소 짓고 때로는 깊은 생각에 잠기시기도 해요. 그리고 가끔씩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세요. 도일아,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버스를 탔구나. 너도 이런 마음이었겠지? 모든 사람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싶은. 종점에 도착하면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나서 정중하게 인사하세요. 기사 양반, 오늘도 안전하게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편의점에서 따뜻한 음료를 하나 사서 벤치에 앉으세요. 1시간 정도 그곳에 머물다가 다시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세요. 그곳에서 할머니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도일아, 오늘도 왔어. 조금만 더 기다려줘. 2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한 번도 빠뜨리지 않은 이 일상이 이제는 할머니만의 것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특별한 이야기가 되었어요. 저는 버스기사로 15년을 일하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지만 할머니처럼 제 마음을 울린 분은 없었어요. 할머니를 통해 저는 배웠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이해하려면 얼마나 깊이 들여다봐야 하는지를요. 매일 똑같은 노선을 달리지만 이제는 그 길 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특별하게 느껴져요. 승객 한 명 한 명이 모두 각자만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어떤 승객은 병원에 가는 길이고, 어떤 승객은 새로운 시작을 향해 가는 길이고, 어떤 승객은 할머니처럼 소중한 추억을 찾아가는 길일 수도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운전하다 보니 제 일이 단순한 운송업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생을 함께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요.
그리고 대부분은 서로를 잘 모른 채로 스쳐 지나가죠. 때로는 그런 사람들을 이상하게 보거나 불편하게 여기기도 해요. 하지만 할머니의 이야기처럼 모든 사람에게는 각자만의 깊은 사연이 있어요. 겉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 보이는 행동도 그 뒤에는 우리가 모르는 사랑과 아픔, 그리고 희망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조금 더 친절하게 대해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좋은 하루 되세요. 힘내세요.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붙잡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또 다른 극적인 순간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